육중완 밴드 자리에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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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육중완 밴드입니다. 네.
신인 밴드 육중완 밴드입니다.
아니, 아니 대구까지 오는데 힘들지 않으셨어요?
식스. 아니요, 고향이 부산이라 어, 대구까지 오는 길은 뭐 사뿐하게 사뿐하게 왔죠.
음. 네, 네. 올댓뮤직 진행을 하시잖아요.
네,
진행자로서 다른 음악 방송에 지금 처음 출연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 하고 나서는?
맞습니다. 네, 맞죠.
그러면 아무래도 제가 되게 좀 보이겠어요, 뭔가.
어? 창고에서 섭외한 이유는 뭔가 한 수 한 수 배우겠다는 느낌인가?
불러내서. 대구가 좋은지 춘천이 좋은지를 여쭤본다면 뭐라고 대답하실지 궁금합니다.
대구가 좋죠. <laughs> 아이, 그럼요. 대구가 좋죠.
저, 저, 제가 춘천을 좋아하거든요.
아, 그렇, 그렇군요.
<laughs> 그래가지고 대구 좋아하고 춘천 좋아하고 그래서 예, 예, 예.
예, 이 친구가 춘천을 좋아하고 제가 대구를 좋아합니다.
신인 밴드의 이제 입장으로 한 무대 한 곡 노트 하나하나에 저희 모든 영혼을 다 불살라서.
아, 노트 하나하나.
설운도 선배님의 차차차 아닙니다.
그렇군요.
네.
예, 육, 육중완 밴드의 차차입니다. 아, 넌 안 돼.
아, 근데 너무 어렵다.
아, 리듬이 어려운데.
아, 그럼 차차차차차차.
수요일 열한 시 사십 분 콘서트 문화창고에 저희 육중완 밴드가 출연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 어, 신인 밴드인 만큼 여러분들 많은 관심이 어, 필요합니다. 많이 부탁드리고 예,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주십시오.
육중완 밴드입니다.
화이팅!